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ECPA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LSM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타난 계시들, 창조를 통해 하나님의 갈망과 목적을 봄. 제1장 하나님의 창조와 사탄의 반역. 창조의 과정. 창세기 1장 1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늘들은 하늘과 천체들과 하늘에 사는 천사들을 포함합니다. 땅은 땅에 사는 피조물들을 포함합니다. 욥기 38장 4절부터 7절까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땅을 창조하시기 전에 새벽별들과 천사들이 존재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먼저 하늘들을 창조하셨고 그 후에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땅을 창조하실 때 측량하시고 측량줄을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정연하고 매우 아름다우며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창조하셨을 때 땅이 너무나 아름다웠기 때문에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하고 하나님의 아들들 곧 천사들이 기뻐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에는 죄의 그림자나 혼돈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이 우주는 전적으로 밝고 아름다웠습니다. 이것은 창조주의 광채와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땅이 창조되었을 때의 상태를 거의 묘사해주지 않지만 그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라고 말하는 욥기 38장 7절은 즐겁고 조화로운 그때의 장면을 어렴풋이 보여줍니다. 사탄의 반역. 하나님의 원초의 창조의 즐겁고 조화로운 상태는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시점에서 우주에서 가장 비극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곧 사탄이 반역하고 부패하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절은 그러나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게 되었고 흑암이 깊은 물 위에 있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땅은 혼돈하지 않았고 공허하지도 않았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땅은 이후에 그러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게 되었고 동시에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었는데 이것은 사탄이 반역하여 부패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기원. 성경의 계시에 따르면 하나님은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신 후에 세상을 다스리도록 사탄을 세우셨습니다. 사탄은 새벽의 아들, 새벽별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는 우주의 새벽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 번째 천사들 중 하나였으며 언약궤를 덮는 기름 부음 받은 그룹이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에 의해 천사장으로 세워졌습니다. 따라서 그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는 천사장 미가엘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틀림없이 가장 높은 지위를 받았을 것입니다. 사탄의 반역. 하나님께서 세우신 천사장은 마음이 교만해져서 자신을 높여 하나님과 동등해지려고 함으로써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의 대적자인 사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사탄은 앞장서서 하나님의 주권에 반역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뒤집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이 아담 이전의 세상을 다스린 것을 돕도록 사탄의 다스림 아래에 둔 천사들 중 일부가 사탄을 따라서 반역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사탄을 심판하실 때 사탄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그 천사들도 심판하셨습니다. 이러한 반역적인 천사들은 공중의 통치자와 권세자들과 사탄의 왕국의 고관들이 되어서 사탄과 함께 이 어둠의 세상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담 이전의 세상에는 살아있는 피조물들도 있었습니다. 사탄이 반역했을 때 이 피조물들도 사탄을 따라서 반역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피조물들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귀신들이 되었습니다. 귀신들은 사탄의 부하들로서 사탄의 악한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사탄과 타락한 천사들과 아담 이전 세상의 생물들이 하나님께 반역했기 때문에 그들이 다스리고 거하던 하늘들과 땅이 더럽혀졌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탄과 타락한 천사들과 피조물들을 심판하셨을 때 하늘들과 땅 또한 심판받았습니다. 처음에 질서 있고 아름다우며 빛이 가득한 상황은 사라졌습니다. 욥기 9장 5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며 심판하셨을 때 해가 뜨지 못하도록 명하셨고 별들을 봉인하셨다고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해와 별들은 빛나지 않았고 땅은 어둠 속에 갇히고 깊은 물속에 잠겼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게 되었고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 4장 23절과 이사야서 34장 11절과 베드로 후서 3장 6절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게 되었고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임을 계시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담 이전의 세상을 홍수의 물로 심판하셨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원초의 창조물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파괴되었습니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1600-3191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